마닐라는 카이 KF-21 전투기를 장기 엠알에프 경쟁에서 고려할 것이며 십이 대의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 경공격기도 추가로 고려하고 있다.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필리핀 공군 메이나드 메리아노 대령은 마닐라가 칠월 십구일 첫 비행을 한 쌍발 KF-21 보라매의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엠알에프에 아직 자금이 지원되지 않은 점을 감안하면 가능성이 있다며 KF-21이 엠알에프의 경쟁자가 될 수 있다고 말했다. KF-21에 대한 메리아노의 발언은 호너 켈레스 중장이 엠알에프 거래가 로드리고 두테르테 전 대통령에 의해 승인되었다고 말한 지 두 달 만에 나온 것입니다. 승인은 두테르테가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주니어로 교체되기 이 주 전에 이루어졌다. 열두 대의 항공기 엠알에프 요구사항에 대한 두 가지 경쟁자는 단일 엔진 유형인 록히드 마틴 에프 십육 블라크 칠십 슬래시 칠이와 사브 그라이펜 씨디입니다. 켈레스는 또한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계약에 서명할 수 있다고 말했다. 메리아노는 또한 마닐라가 추가로 십이 대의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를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칠월 판버러 여쇼에서 이봉근 카이 국제사업부 부사장은 플라이트 글로벌의 십이 대의 추가 항공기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말했다.